대전 평생학습의 중심에서 새로운 협력이 시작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대전평생교육진흥원과 대전광역시 사회서비스원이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. 이 협약은 중장년층의 평생교육 참여를 확대하고 시민들의 학습 기회를 넓히기 위한 것입니다. 주요 내용은 중장년층 평생교육 참여 확대, 시민 명예학위제 내 중장년 지원센터 교육 인정, 교육 프로그램의 상호 교류, 인적 물적 자원의 공유, 그리고 시민 교육을 위한 홍보입니다. 이 협력은 대전 시민에게 더 나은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사회의 발전을 도모하는 중요한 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. 대전평생교육진흥원과 대전광역시 사회서비스원의 협력, 시민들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시작입니다.